안녕하세요 보통 남자입니다. 이번에 함께할 운동은 실잭이라는 운동하고 니킥 다들 아시는 니킥 해볼 건데 실잭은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실잭부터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이 영상 보시면 다리 모았죠? 팔을 L자로 구부려준 다음에 잘 보세요. 바다표범 같죠? 예. 실이 아시겠지만 영어로 바다표범입니다. 바다표범이 이렇게 팔을 벌렸다가, 좁혔다 하는 것처럼. 그래서, 2회 반복이래로, 둘, 셋, 하나. 이렇게 할 거예요. 팔하고 발하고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아, 둘, 셋, 둘. 아, 둘, 둘. 둘, 셋, 셋. 이렇게 운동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 니킥인데, 요번에는 조금 다르게, 약간 옆으로 서서, 팔을 밑으로 좀 당겨줍니다. 밑으로. 당겨주고, 복근에 힘을 주고, 이제 니킥. 이렇게. 팔하고, 빵! 이렇게 빵! 치는 거예요. 근데 네, 이렇게 칠때딱 닿을 때 있죠. 이때 호흡을 후 불어주시면 돼요. 이제 반대도 약간 옆으로 해서 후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2회 반복 1회 20회 그리고 니킥은 어, 양쪽 10회씩 할 건데 마지막 세트 4세트 할 거거든요. 마지막 세트는 10개씩 더 늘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4세트 그리고 휴식시간 20초 이렇게 같이 한번 운동해 볼게요. 5 4 3 2 1